저희는 하나 외환 생각 안 하고 있습니다.
개막전이 비엔케이라는 소식을 듣고 그냥 어, 개막전은 가뿐히 지나가겠구나라는 생각을 했고요. <laughs> 다시 구슬이가 저희에게 큰 선물을 주지 않을까 <laughs> 생각하고 있습니다.
어, 박신자 때는 그냥 가지라고 준 거고요. 이제 시즌 때는 저희가 많이 이길 거니까 그거라도 즐기라고.
우승한 지가 아마 한 십삼 년, 십사 년, 사 년 정도.
목표를 크게 잡고요. 저희는 우승입니다.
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다시 한번 재 탈환할 수 있는
봄농구는 충분히 하지 않을까.
우승을 하고 싶은 그런 어떤 초심의 마음으로
새로운 도전이라고 생각을 하고.
네, 일단 저희 팀엔 박하나 선수가 있고요. <laughs> 네.
저희 신한은행에도 김하나 선수가 있기 때문에
어, 네, 안타깝게도 저희 우리은행에는 하나라는 이름을 가진 선수가 없기 때문에.
안녕하세요. 비엔케이 구슬입니다. 어, 어, 저희 팀 구호가 썸원인데
저희 팀이 하나의 우승 반지를 끼기까지 정말 오랜 시간이 걸렸는데요.
저희 팀 자체가 얼마나 하나가 되는지 잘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고, 저희 팀의 행운의 부적 같은 게 있는데 바로 이 플랜카드인데.
아, 네.
<laughs> 이게 정말 행운의 부적인지 이제 효력이 정말 좋은지 좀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올 시즌 여섯 경기니까는요.
네.
삼 대 삼으로 가겠습니다.
안 감독이 꼭 약속을 좀 지켜주셨으면 좋겠고요.
삼 대 삼으로 가겠습니다.
비엔케이랑은 우연치 않게 뭐 박신자 개막전이나 결승전 했는데 뭐 저희가 다 두 번 다 이겼고요. 그래서 저희가 한 사 승 이 패 정도로.
저희는 라이벌이라 생각을 안 하거든요. 저희는 하나 외환 생각 안 하고 있습니다.
개막전이 비엔케이라는 소식을 듣고 그냥 어, 개막전은 가뿐히 지나가겠구나라는 생각을 했고요. <laughs> 구슬이가 저희에게 큰 선물을 주지 않을까 <laughs> 생각하고 있습니다.
네, 서머리그 결승전에서 예, 구슬 선수가
어, 박신자 때는 그냥 가지라고 준 거고요. <laughs> 이제 시즌 때는 저희가 많이 이길 거니까 그거라도 즐기라고 <laughs> 준 거예요.
어, 사실 박지수 선수가 그 작년에 정말 좋은 활약 보여줬고요. 어, 금방금방 어떤 리그의 어떤 그런 어, 시합의 어떤 그런 거를 빨리 습득하는 선수여가지고
제 소망은 빨리 이제 임영희 코치에 버금가는 선수가 되기를.
이소희 선수가 아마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, 스태프들은 개인적으로 비타민이라고 불러요.
비타민.
어... 뭘요? 그 국가대표에 갔다 온 그 약간 갔다 온 좀 건방져졌어요. 저 선수가. 그래서 제가 건방진 국가대표 김연희 선수라고 그러는데요.
작년보다 더 공격적인 부분에
그 예전에 그, 그 영화 그 주유소 사건 뭐 그런 게 좀 한 놈만 패자 가지고 두 팀만 팼습니다. 근데 한 놈만 패자 꼭 이기고 싶습니다. 비엔케이 선수들한테는 한 놈만 패자.
하나 외환은 기필코 이기고 가겠습니다.
한 놈만 패자.
농구의 재미, 스피드를 통해서 좋은 경기도록 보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어, 일단 개막전은 무조건 이겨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최선을 다해서 좋은 경기할 수 있도록 꼭 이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저희 역시도 어쨌든 시작이기 때문에 꼭 이겨서 기분 좋은 출발을 할 수 있도록 네, 꼭 이기도록 하겠습니다.
저희는 잃을 게 없는 팀이고 케이비는 또 디펜딩 챔피언이니까 <laughs> 눈에 아무것도 보이는 거 없이 몰아칠 거라고 생각합니다.
개막하고 첫 네 경기를 다 승리를 하고 어, 브레이크 타임을 맞이하고 싶고 일단 첫 단추를 잘 깨도록 신한점만 생각하고 준비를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. 경기는 저희가 이기는 걸로.
말 그대로 제가 준 거니까 <laughs> 고마워해야 되는 거 맞다고 생각하고요.
그냥 졌다고 하기에는 진천에서 구슬 선수의 멘탈이 너무 나가있지 않았나.
시즌 때는 저희가 더 많이 이겨가지고 그럼 고맙다는 말 못 듣게 저희 이 갈고 있거든요. 하나외환 긴장하세요.
아, 자꾸 아까 유영주 감독님께서 하나외환이라고 하시더라고요. 저희는 하나외환이 아니라 케이비 하나은행이거든요. 거기쯤이야 뭐 그냥 그냥 넘어가는 산인 거죠. <laughs> 언덕 정도.
긴장해야 돼.